간단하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델링을 했는데요. 얘네들을 조립을 시켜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버튼처럼 고무판처럼 움직일 수 있는 것을 어, 조립도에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하려면 일단 첫 번째 시작을 뭐로 해야 되죠? Standard 아이엠 조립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품으로 하고요. 자, 배치를 하나씩 하겠죠. 자, 첫 번째 배치 어떤 거냐면 어, 첫 번째 바닥판을 한번 배치를 했습니다. 그죠? Escape 쳐서 취소시키시고요. 자, 두 번째 부품 배치합니다. 두 번째는 이 판이죠. 열기. 자, 이렇게 놔두고 Escape를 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하고 얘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구속 조건에 메이트 조건이 들어가겠죠. 어디에 중심축이 일치한다. 자, 중심축이 일치하려면요, 중심선이 보여야 됩니다. 이렇게 보이죠? 자, 얘도 이렇게 하면 보이죠? 이렇게 엣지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중심축이 나와야지 얘가 정확하게 어디에 일치하고 있다? 중심에 일치하고 있다. 자, 중심에서 왔다 갔다 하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자, 여기서 이제 고무판을 댈 거예요. 그러면 고무판으로 그린 거 우리가 세 번째 모델링 한 거 있죠? 배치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자, 부품 십이라고 아까 조금 전에 모델링을 했고요. 자, 종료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 고무판이 여기로 들어갈 거예요. 자, 부품 십이는 어떻게 한다? 가변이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가변 되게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물체하고 이 물체는 어떻게 돼요? 메이트로 중심축이 일치하고 있어야겠죠? 자, 첫 번째. 자, 얘의 중심축. 중심축이 나와야지 클릭을 해주시고요. 얘도 중심축이 나온 다음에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안 나온다 그러면 확대를 해보세요. 나옵니다. 그래서 적용. 자, 취소. 자, 그러면 어떻게 움직일까요? 얘 따로, 얘 따로 움직일 거예요. 그죠? 아직 따로따로 움직이게 될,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이렇게. 자, 그럼 메이트 조건에서 요, 여기 윗면, 여기 윗면과 에프 사로 돌려서 아까 모델링 할 때 어떻게 요 면을 형성을 시켰죠. 요 면하고는 붙어라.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움직이면 어떻게 될까요? 얘하고 얘하고는 같이 움직이겠죠. 이제. 자, 세 번째. 얘는 바닥판에 고정되어 있겠죠. 자, 그래서 구속 조건에서 메이트 조건으로 해서 어디? 여기에 보면 요 면, 면을 선택했죠. 에프 사에서 돌려서 돌려보면 여기도 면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면하고는 일치해라. 자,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딱 일치에 들어왔어요. 그죠? 근데 얘가 버튼이라는 게 어떻게 해요? 바닥에 들어왔다가 위로 올라가야 되죠. 자, 그 조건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조건을 줄 거냐면요. 자, 여기 구속 조건에서 뭐죠? Flush. Flush에서 이 바닥판과 얘는 평행해야 된다. 그죠? 한데 간격은 내가 삼십 밀리미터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죠. 자, 이건 뭐예요? 마이너스를 주셔야 됩니다. 위로 올라갔죠. 자, 너무 많이 올렸네요. 이십 밀리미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십 밀리미터 적용. 자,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다음같이 돼 있죠. 그죠? 이렇게 이십 밀리미터. 자, 그러면 이렇게 메이트 조건을 줬으면요, 여러분들이 flush 조건에서 지금 얘가 간격을 유지할 수 있게 해놨죠. 자, 이 간격에서 오른쪽을 눌러서 어떻게 구속 조건 구동이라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이십에서 십까지 움직이죠. 얼마까지 움직이면 될까요? 영까지 움직이면 되겠죠. 자, 반드시 해야 될 거 뭐죠? 가변성 구동이라고 클릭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가변성으로 접혀져 있는 이 부품이 가변성 구동을 시켜줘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앞으로 한번 플레이스 해볼게요. 다음과 같이 어떻게 됩니까? 안으로 들어오죠. 그죠? 이렇게 다시 위로 하면 위로 올라오죠. 자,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한번 애니메이션을 다시 하기 위해서 escape로 좀 나가고요. 그죠? 자, 여기서 flush에서 오른쪽에서 구속 조건 구동. 어떻게 한다? 반드시 가변성 구동이 체크되어 있어야 되고, 속도는 얘로 시작과 끝은 내가 다섯 번 하겠다. 시작과 끝. 그리고 여, 여기는 어, 증분감이니까 좀 빨리 해라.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해봅니다. 자, 다음과 같이 어떻게 돼요? 버튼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만 구동을 할 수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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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 시간 첫 번째 시간에는 스프링하고 이번에 만든 얘는 어, 여러분들이 조립품 작성 시 한번 응용을 해서 쓰시면 더 좋은 어, 애니메이션이라든지 분해 사시도라든지 만들 수 있을 걸로 판단됩니다. 자, 이것으로 어, 조립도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